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1장 22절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벌써 1월의 마지막 아침입니다. 2026년을 시작하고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간다는 게 믿겨지지 않는데요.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만큼이나 매우 당혹스러운 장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에 아브라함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왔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지난번에도 잠시 그때처럼 시기를 가리키는 접속사를 잘 읽어보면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묵상할 수 있다 말씀드렸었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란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스마엘을 내보낸 때입니다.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는 사라의 등쌀을 이기지 못하고 어찌하지 못해 근심하던 아브라함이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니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이른 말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때입니다. 하나를 얻고 하나를 잃었으니 소위 쌤쌤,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는 때이죠. 그때 그랄 왕 아비멜렉이 자기의 군대 장관 비골을 대동하고 아브라함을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 나라의 왕과 한 나라의 국방부 장관이요, 그들을 따르는 군대를 이끌고 한 유목민의 텐트 앞까지 친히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뜬금없이 왕이 이렇게 요청하죠. 너는 나와 내 땅을 해하지 않겠다고 지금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다른 말로 제발 우리랑 사이좋게 지내자. 우리를 공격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달라며 왕이 한 유목민에게 평화조약을 구걸하러 온 것입니다. 충격적인 장면이죠. 한 나라의 왕이 한 개인에게 평화를 지켜달라고 구걸하는 이런 장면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바로 전장이었던 창세기 20장에서 아브라함은 그랄 땅에 들어가 죽을까 두려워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에게 아내 사라를 누이 동생이라 속였던 어리석은 사람이었죠. 분명 이때까지만 해도요, 힘이 있고 두려운 자는 아비멜렉이었습니다. 아비멜렉 앞에 아브라함은요, 그저 자신의 목숨만을 구걸하는 비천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상황이 완전히 뒤집혀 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달라졌습니까? 갑자기 아브라함이 군사력이 강대해졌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의 세력이 갑자기 늘어났습니까? 둘 다 아니죠. 아브라함은요, 어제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집안 문제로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삭이 태어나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고 사라는 분노하고 하갈을 내쫓느라 밤잠을 설치며 근심하던 그저 문제 많은 가정의 평범한 가장으로 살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세상의 왕과 세상의 군대 장관이 아브라함에게 머리를 숙이고 들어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 22절에 아비멜렉 왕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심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세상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기 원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뛰어난 인격을 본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많은 재산이나 엄청난 군사력을 두려워한 것도 아닙니다. 그가 본 것은 단 하나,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뿐이었습니다. 저 사람은 건드리면 안 된다. 저 사람이 실수해도, 저 집안이 콩가루같이 시끄러워도 신기하게 저 사람이 하는 일은 뭐든지 다 된다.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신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세상의 권력은 두려움을 느꼈고 제 발로 찾아와 아브라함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도의 진짜 권위가 어디서 오는지를 깨닫습니다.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세상에서 무시당하지 않으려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뛰어난 성품으로, 더 착하게 살아서 더 완벽한 도덕적인 모습으로 칭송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러한 일들이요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성도의 착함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성도의 성공을 보고 존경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성도를 진짜 두려워하고 인정할 때는 오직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회복해야 할 진짜 권위입니다. 아브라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는 20장에서 거짓말을 했고요. 21장에서 가정불화를 겪었습니다. 절대 완벽한 사람 아닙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넘어진 그 자리마다 하나님을 예배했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처럼 아브라함의 완벽함이 아니라 그의 삶에 묻어있고 그의 곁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3절을 보면요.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은 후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또다시 예배합니다. 세상의 왕은 떠나갔지만 아브라함은 자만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고백하는 것이지요. 주님, 내가 잘나서 이긴 게 아닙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오늘 세상을 마주하는 내 모습은 어떠합니까? 혹시 아비멜렉 같은 세상의 거대한 힘 앞에서 20장의 아브라함처럼 위축되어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가진 게 없어서, 내 능력이 부족해서, 내가 이룬 게 없고 내 존재가 부족해서 라는 이유로 세상을 마냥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보는 여러분의 평가는 여러분의 스펙이나 통장 잔고가 아닙니다. 세상은 여러분 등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쓴다면 세상은 반드시 여러분을 향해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느껴집니다. 당신을 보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기쁨이 느껴집니다. 당신을 보니 하나님이 궁금해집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나의 힘을 증명하려 애쓰지 마시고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 임재의 권위로 세상 앞에서 당당히 설 때 성도의 영광을 온전히 누리시는 사랑하는 서가의 모든 가족들의 거룩한 이 한날을 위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